세 집합 A, B, C의 포함 관계를 보려면 우리가 구해봐야지. 그쵸? 그럼 A는 영, 일, 이라고 나와 있고 B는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. 근데 우리는 뭐 보면 되냐면 이거 보면 돼요. 앞에 x 곱하기 y가 B의 원소라는 뜻이야. 근데 뒤에서 x 곱하기 y는 어떻게 구하냐면 x는 A의 원소이고요. y도 A의 원소래. 근데 집합 A의 원소는 영, 일, 이라고 정해준 거잖아. 그러니까 복잡하지 않아. 구해볼 거예요. 그 다음에 C도 해석을 먼저 해보면 x 더하기 이와이가 C인데 마찬가지로 x는 A의 원소, y는 A의 원소라는 뜻이야. 근데 이거를 안 빠지고 구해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표를 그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B를 한번 구해보자. 자, 여기에는 뭐가 들어갈 거냐면 x 곱하기 y가 들어갈 거야. 그리고 x가 세 개, 그 다음에 y도 어차피 A의 원소면 가능한 게 세 개죠. 그래서 칸을 이렇게 만들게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쓰는 거지. 영, 일, 이. 여기도 영, 일, 이. 이 상태에서 곱한 값 다 여기다 쓸게요. 영. 그 다음에 여기도 영, 영. 곱하면 영이고요. 곱하면 일, 곱하면 이. 그 다음에 곱하면 영이 나오고, 곱하면 이가 나오고, 곱하면 사가 나오죠. 그러니까 중복되지 않게 골라만 주면 돼. 영, 일, 그 다음에 이, 사. 이렇게 들어가죠. 그럼 B의 원소가 영, 일, 이, 사라는 거야. 이렇게 하나 찾아. 그 다음에 C도 같은 방법으로 찾아볼게요. C는 자, 마찬가지야. 표를 똑같이 그려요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나누고 이번에는 이 자리에 x 플러스 이와이가 들어가면 돼. 그럼 여기서 이쪽이 x라고 생각을 해요. 영, 일, 이. 그 다음에 이쪽이 y라고 생각을 할 건데 아까는 x랑 y 그대로였는데 얘는 이와이잖아. 그래서 여기다가 작게 일, 영, 일, 이 쓴 다음에 두 배 한 걸 그냥 쓸게. 두 배 하면 얘는 영이고요. 이고요. 여긴 사죠. 그럼 이, 여기서는 파란 색깔이랑 이렇게 파란 색깔끼리 더한 값을 써주면 돼요. 영 더하기 영은 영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영은 영이고요. 사 더하기 영은 사가 되죠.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일. 그 다음에 여기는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삼, 사. 그 다음에 오, 육. 이렇게 나왔지. 얘도 겹치지 않게 영, 그 다음에 사, 일, 삼, 오, 이, 육. 이렇게 되네. 그럼 순서대로 써보자. 순서대로 써보면 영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나오지. 이제 포함관계를 볼게요. 포함관계는 자, A가 영, 일, 이였어. 그 다음에 B가 영, 일, 이, 사, 그 다음 C가 이렇게 되네요. 자, 다 포함관계가 어떻게 돼요? A는 B한테 포함되고 있고요. B는 C한테 포함되고 있잖아. 이거랑 똑같은 게 몇 번이에요? 일 번이 되는 거지.